태몽을 놓고 내가 태어날 아이의 운명이 나오나요? 라는 질문이죠. 태몽은 임신 전에, 임신 후에 여러 가지를 놓고 태몽을 꿀 수가 있어요. 이 아이의 운명을 예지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태몽과 사주팔자는 같은 걸까요? 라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태몽을 놓고 내가 태어날 아이의 운명이 나오나요? 라는 질문이죠. 태몽은 임신 전에, 임신 후에 여러 가지를 놓고 태몽을 꿀 수가 있어요. 누가 꿀까요? 가족, 당사자, 내 남편, 시어머니, 주로 이제 가족들이 많이 꿔줘요. 그러면 이 태몽을 놓고 태어날 아기의 장래, 성격 거의 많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태몽은. 그래서 이 아이의 운명을 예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아이인지 남자아이인지도 알 수 있지요. 그러면 어떤 태몽을 거의 많이 꾸냐? 거의 뱀꿈이죠. 뱀꿈을 꿨어요. 근데 어머니들이 이제 주로 그래요. 검은 뱀이 나왔어요. 정말 검은 뱀이요. 이렇게 나와서 태몽은 태몽 같아요. 이런 아이 태몽을 놓고 보면요, 거의 법조인으로 많이 가세요. 남자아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의 태몽이 법조인이고 남자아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예지를 줬어요. 그러면 그쪽 방향성에 맞춰서 이 아이를 키워주는 거는 부모의 몫이죠. 실뱀이에요. 뱀은 뱀인데요. 막 이렇게 실뱀. 뱀, 실뱀은요, 거의 다 여자아이예요. 여자아이인데 성격이 밝은 아이예요. 그런데 또 뱀꿈 중에서 큰 뱀, 엄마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 하늘로 올라갔어요. 뱀이 너무 컸어요. 근데 올라가다 멈췄어요. 자, 이거는 거의 다 뱀이, 태몽의 뱀이 크면 클수록 인물이 큰 성공할 아이가 나온다는 소리예요. 거의 다가. 그리고 성공으로 뜻해요. 뱀이 크면 클수록 성공한 아이고, 뱀이 크면 클수록 이 아이는 재물도 같이 따라와요. 그리고 똑똑한 아이가 나옵니다. 그런데 반대로 과일 꿈을 많이 꾸는 경우도 있어요. 감을 땄어요. 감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큰 감이 내 치마폭에 <laughs> 들어왔어요.
이런 건 거의 여자, 운동선수, 재물 이쪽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태몽하고 사주팔자하고 연관성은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는요, 벽에다가요 막 별을 그림 그렸어요. 이런 분은 천문학자. 이렇게 태몽으로 알 수가 있어요. 이 아이의 사주팔자와 연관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성별도 연관성이 있고요. 운명을 알려드릴 수 있는 태몽이죠. 그래서 태몽이 무서운 거고, 그 태몽으로 인해서 이 아이의 운명이 바뀌죠. 그리고 태어난 후 이 아이를 놓고 다듬어주고 이 아이의 운명을 바꿔주는 거는 어머니들이죠. 부모죠. 부모가 나머지 채워줘야죠. 이 아이가 그런 꿈을 가지고 태어났어. 정말 큰 뱀이에요. 큰 뱀이고 검은 뱀이에요. 그러면 이 아이는 판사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를 거기에 맞춰서 어머니들이 공부를 시키고 어머니들이 인성교육을 시키는 거는 부모님의 몫입니다. 오늘 항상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태몽, 뱀 꿈을 꿨어요. 태몽을 꾼 거하고 우리 아이의 사주팔자하고 예지가 운명이 같은 건가요? 네, 같은 겁니다, 여러분. 이 태몽으로 인해서 성격도 알 수 있고 장래를 알 수 있고 이 아이의 성별을 알 수 있다고 알려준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태몽이 중요하겠죠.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